플립 서버를 해야겠군. 음, 다섯 명밖에 없네. 열 명, 열한 명. 아이씨. 으, 아, 시작. 어, 뭐야? 응? 제발, 제발. 어, 잠깐만. 하, 이거를 할까?
왜? 뭔 일 있어?
지금 플립 서버를 하는데,
플립?
음, 음,
고능? 야, 도, 아니, 도시 능력자?
음. 지금 사스케가 떴거든? 근데 이게 야능할 때는 갑바가 그게 좋은 게 아니라서 데미지가 센데, 지금 이거 무조건 울브 십육이라서 이게 안 셀 것 같아. 그냥 놓쳐야겠다. 아, 어, 나이스.
뭐 나왔어?
게이드.
뭐 나왔는데?
중력화살.
그거 좋지 않아?
응. 나 활 되게 잘 쏨. 은근. 근데 요즘에 안 써가지고 좀 녹슬긴 했지만 그래도 웬만한 애들보단 잘 써.
오, 헬, 그거, 그거 써. 그거.
핵, 그, 아이, 그거 좀 꾸짐.
오토 화살 있잖아. 노더스.
활은 너무 너무 티나 그거.
잘 써? 너무 잘 써?
그거 막 그거야. 저거. 그리고 그거 멀리서 쏘면은 안 먹힘.
어,
그리고 화살 날아가는 게 딱 봐도 핵이야 그거.
그렇군.
음. 아, 겁나 늦게 되네.
최대한 빨리 끝내고 빨리 나갈게.
오케이. 와, 인챈트 개 호구네. 이게 사람 인챈트인가?
플립 서버는 맵이 그게 도시, 도시가 좀 다른 맵 아닌가?
되게 많은 맵. 와, 인챈트. 아, 사람이냐, 이게. 이, 이거 한 번에 돼야 좀 편한데.
그래도 플립 서버는 인챈트가 많잖아, 좀. 그 레벨이.
음, 한 되게, 이거 되게 오래 걸려. 한 번 꼬이기 시작하면 존나 오래 걸려. 귀찮아, 되게. 차라리 레벨 정해서 주지.
그러니까.
잠깐, 나 뭐 할라 했지? 아, 까먹었다. 아, 나 요즘 되게 치매 온 것 같아.
<laughs> 뭔 치매야.
아, 나 진짜 맨날 까먹어. 아, 야, 치매란다. 저 뭐냐, 저거. 건망증. 치매 오면 터지는 거고. 저, 나 되게 요즘 건망증이 심해. 레알 진짜 개심해, 건망증. 나 뭐 하나 해놓고 뭐 다른 거 하고 몇 초 뒤에 딱 보면은 까먹어. 미쳤어. 그런 게 되게 자주 있어. 내가 지금 건망증이 올 나이가 아닌데 건망증이 되게 심해. 아이고, 깜짝. 아이씨, 아우, 짜증. 아, 귀찮다. 뭐야.
아휴, 씨.
뭐야, 이 새끼.
아, 오늘 망했어, 이번 판도.
아, 이런 썩을. 아하하, 빡쳐. 나이스. 드디어 됐군. 아, 뭐야, 저 새끼. 이걸, 이걸, 와. 아, 진짜. 아, 씨. 아, 나이스. 아, 깔끔해. 왜?
아니, 재밌어서 말투가.
나 원래 이렇게 좀 스카이프 할 때는 애들이랑 스카이프 할 때 좀 이렇게 말해. 잠깐만. 아, 또 까먹었어. 나 뭘 했지? 아, 맞아. 아, 야, 개 귀찮은데. 아, 아이씨, 몰라. 한 방에 질러. 아, 짜증나. 빠셔. 아. 아, 짜증나. 아, 무적 일 분이네. 아이, 활, 아, 짜증. 아. 아, 이렇게 놓고. 아, 뭐야, 이거. 아, 씨. 책장, 책장, 책장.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, 됐다. 아, 이거 무한 존나 안 뜨는데. 어? 잠깐만. 곡괭이 버리고. 나이스. 빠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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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셔. 아씨. 아, 짜증나. 아. 아, 미친. 어떤 새끼가 때리냐. 썩은 놈. 뒤, 뒤져라. 감히 날 죽여. 응. 오, 째껴라.
아, 아, 독, 씨. 아, 제발. 이야. 오! 조졌다. 개자식 감히 나한테 깝쳐? 아, 뒤지는 줄 알았네. 아, 씨.
뒤졌어?
아니, 아니. <laughs> 뺐는데 어떤 애가 또 있어. 아니면 너무 좁아. 아, 씨, 짜증나. 난 안전지역을 만들겠어. 나의 인챈트를 위하여.
아.
아, 완벽해. 이 정도면 존나 안전하다. 그리고, 그리고.